오늘은 학원으로 출근을 하는 날입니다. 눈인지 비인지 모르겠는 뭔가가 내려서 날이 좀 추워요. 오늘은 실장 업무와 레슨을 같이 한 날입니다. 학원 오픈하고 나면 낮에는 그냥 개인 작업해요. 밀려있는 작업들이 꽤나 많아서 오늘 밥은 편의점 샌드위치로 해결합니다. 레슨 중간중간 학원 홍보 영상에 쓸 피아노 영상도 찍어둡니다. 다행히 작곡을 전공한 덕에 먹고 사는데 꽤나 도움이 됩니다. 흔히 예체능 전공이면 먹고 살기 힘들다고들 하시는데 사실 뭐든 가리지 않고 열심히만 한다면은 돈은 못 벌 일 잘 없습니다. 아무튼 오늘도 이렇게 퇴근을 할 수 있는 것에 매우 감사하게 생각하며 오늘의 퇴근송은 라쿠나의 우리 집 강아지 해피입니다. 왜냐면 지금 빨리 집에 가서 강아지가 보고 싶어요. 그럼 오늘도 조테꾸아이!